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기본 베이스를 다시 한번 이렇게 리마인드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를 내가 다 갖고 태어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사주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사실은 뭐 이거 몰라도 이렇게 요즘은 워낙에 문명의 이기, 그렇죠? 흔히 말하는 그 어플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거의 뭐 리얼 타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공부하고, 물론 이제 예전에 어떤 이런 시스템이 없었을 때는 다 만세력을 가지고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이런 구성 원리를 모르면 사주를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만세력이 막 어디 이제 사무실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한 6, 7권씩 있었는데 <laughs> 큰 사이즈도 있고 <laughs> 포켓용도 있고 어느 순간에는 만세력 볼 일이 없어져요. 근데 이게 뭐가 생기냐면 한참 공부하고 현업에 있으신 분들도 그 뒤에 이 어플 위주 그 뒤에 공부하신 분들은 이 구성 원리에 대해서 본인들이 연구를 안 해보니까 그 당황하는 거예요. 그런 뭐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특히 시주를 이렇게 정하고 막 이럴 때. 예, 근데 이거 이제 알면, 그렇죠? 흔히 말하는 이제 연월일시가 있는 거죠. 올해 같으면 이렇게 이제 갑진이죠, 그렇죠? 올해 이렇게 갑진년이 있습니다. 갑진은 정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번 달 같으면 이제 아직 이제 이렇게 갑술이다라고 달에 의해서 정해지고 오늘이 을축일이죠, 그렇죠? 을축일이고, 지금 시간은 그렇죠? 1시 반 넘었으니까 미시가 되겠네요, 그렇죠? 미시, 예, 미시, 예, 미시가 되고 경진, 신사, 임오, 계미시가 되겠네요. 이게 이제 남자명이든 여자명이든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요 시간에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런 사주팔자, 내가 평생 가지고 가는 나의 원천적인 근원 에너지, 이것이 딱 정해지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예, 그래서 이제 이건데 이제 기본적인 원리, 이게 연주를 정하는 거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 매년 매년에 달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 뭔가 중요한 점은 뭐냐면, 그럼 이 연주는 우리가 현재의 시간으로 따질 때 만약에 현대의 시간관념이나 어떤 그 실용적인 개념으로 따지면 우리는 1월 1일, 1월 1일 0시, 0시 1초라도 넘어가면, 그렇죠? 갑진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갑진년. 그러니까 이거는 관공서, 행정, 현실에 돌아가는 이런 부분들을 다 적용할 때는 이렇게 그냥 올해 1월 1일이 되면, 1월 1일이 되면 갑진년이다. 갑진년이다. 마찬가지로 내년 1월 1일이 되면 2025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사주명리로 치환을 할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금 쓰는 거는 태양력 중심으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음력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태음력 내지는 이렇게 그 달의 공전 주기를 가지고, 태양력은 이렇게 태양의 공전 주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편에 따라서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데 기준점을 무엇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출발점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명리라고 하는 거는 절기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절기력. 절기력. 그러니까 약간 태양력과 태음력을 결합해서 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절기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24절기라고 있어요. 그렇죠? 24절기. 그래서 요 24절기 중에 요 기준점이 이렇게 살입일 중에 입춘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야 돼요. 보통 입춘일은 양력으로 2월 4일 날 들어갑니다. 2월 4일 날 들어가고, 요 입춘일도 우리가 이제 달력이나 만세력 이런 걸 보면 절입시각, 절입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24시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24시간 중에 몇 시에 이게 절입이 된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2월 4일 날 태어났더라도 그 절입이 안 되면 그 전, 그렇죠? 그러니까 계묘년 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력으로 또 이렇게 뭐 2월 4일생으로 이러니까 그냥 이렇게 24년생, 24년이 기준점이 되지만 이 연주를 뽑을 때는 이 절입이 들어갔느냐, 절입이 시작됐느냐, 안 됐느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연주 자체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상담한 명식도 이게 조금 뭐 그 여담일 수 있지만 이렇게 일이고 시가 이렇게 정해졌는데 이 사람이 2월 4일생이에요. 그때 태어났을 때가 원래는 경오 신미 임신년 2월 4일인데 2월 4일 날에 절입일이 밤 10시 49분인가 46분인가 뭐 이랬어요. 근데 이 사람은 그 전에 16시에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2월 4일 날 태어났는데 그 몇 시간, 6시간 정도 때문에 어때요? 이렇게 임신생이 아니라 그때가 임신, 원래 되면 임신의 인월이니까 임인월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게 아니고 요 몇 시간 차이로 두 개 주가 이렇게 달라진 거죠. 두 개 주가. 굉장히, 그쵸? 이 띠도 달라지고, 쓰는 기운도 에너지가 달라지고 굉장히 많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준점을 명확하게 세우지 않으면 운명을 판단하는 그 기본 추출하는 정보 자체가 어떻다? 어그러진다라는 얘기예요. 달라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입춘을 중심으로 한다. 근데 이제 어느 다른 관점이나 또 다른 어떤 책이나 이런 데 보면 동지세수설, 이걸 지금 이걸 말하는 건 입춘세수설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입춘이 지나야 그 해의 머리가 된다, 머리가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간혹가다 동지세수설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동지가 되면 한 달 반 전이 가면 동지가 되면 이렇게 그 흔히 자연계에서는 일양이 희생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실제 겨울이지만 뭔가 양의 운동의 시작점에 해가지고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된다. 이렇게 해서 해는 아직 안 바뀌었지만 동지가 지나서, 그렇죠? 동지가 동지, 소한, 대한, 입춘. 요렇게 관계를 지나가는데, 절기가 지나가는데 일단 동지만 지나면 요 축월생 같은 경우는 그냥 해를 지난 걸로 이렇게, 예, 그 연주를 잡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건 소수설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90% 정도는 입춘 세수설을 제가 좀 전에 쭉 말씀드렸던 그런 형편대로 쓰고, 지금 모든 만세력은 다 이렇게 반영이 돼 있어요. 나오는 것들은. 근데 이제 본인 자기 개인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 기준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간혹 동지세수설을 얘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 요거만 좀 보시면 돼요. 보시면 돼서, 자, 요 기준은 음력 기준도 아니고 자, 음력 만약에 1월이라고 하면 음력 1월 1일이 아니고 양력도 아니고 절기에 의해서 각 계절에, 그러니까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청명, 곡우, 입하, 소만, 망종, 하지, 소서, 대서, 입추, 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 그러니까 이렇게 각 달이 15일씩 해가지고 하나의 절기가 이렇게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큰 절기로 년이 바뀌는 건 뭐냐면 입춘이 돼야 된다. 요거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입춘일에 걸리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게 이런 절입이라고 시에도 자시에 걸리는 게 있거든요. 비교적 월하고 년은 뚜렷해요. 년은 그쵸? 60년마다 한 번씩 돌아가고 또 월은 60일마다 한 번씩 돌아가고, 그런데 그 경계가 바뀌는 것이 이렇게 월에도 한번 걸릴 수가 있고 시에도 한번 걸릴 수가 있다. 요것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사주 세우는 거는 뭐 크게 어려움이 이렇게 없다. 이렇게 이런 부분 보시고, 자, 만세력을 활용을 하면 전혀 뭐 이렇게 염려하시거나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흔히 말하는 이렇게 월간에 붙는 법하고 이렇게 시간에 붙는 법. 자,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그 변동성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월은 그렇게 절이 들어가는 절입일이나 절입 시간이나 이걸 참조를 해서 이렇게 월의 주를 이렇게 정하시면 되고, 그 월의 몇 월 며칠이라고 하면 달력에, 그렇죠? 달력에 날이 다 정해져 있어요. 오늘은 을축일, 내일은 병인일, 그 다음 날은 정묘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쭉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요런 이 시를 정할 때 시간을 쓸 때는 우리 지금 현재로는 24시간 체제를 쓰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요 시간이 뭔가 이 역학이나 이러한 사주팔자에 활용되는 시간은 12시간 체계예요. 이걸 그래 시진이라고 얘기했어요. 여기는 12시진. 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우리가 24시간 체제인데 2시간씩이 말하면 명리에서 말하는 한 시진, 한 시간이 되는 거지. 그래서 12개니까 이거를 자시에서부터 축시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축시까지. 그렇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2시간 단위로 하나하나 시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근데 실제 우리가 쓰는 시간은 정시, 정각을 쓰는 거예요. 이를테면 뭐 예를 들어서 2시간 단위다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1시에서 3시 이런 경우를 흔히 말하는 이렇게 미시가 될 수가 있어요. 미시가 되는데 이거를 흔히 말하는 보정시라고 해서 이게 시간은 표준시가 있고 이렇게 자연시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표준시라고 하는 거는 현대적인 편의에 의해서 쓰는 이렇게 그 경도 위주로 해서 쓰는 그런 시간 체계입니다. 이렇게 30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딱딱 이렇게 나눠요. 예, 나누는 360일은 이게 12시간이 딱 나누죠. 그렇죠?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나눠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시간 단위로 해서 그냥 표준으로 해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쓰는 거예요. 근데 이 자연시라고 하는 거는 그게 아니고 요런 12시간이 이렇게 돌아가는 자시에서부터 축시까지 진행이 되는 이런 거를 자연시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자연시하고 표준시가 이렇게 그 편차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시간 체계는 이 동경, 경도 135도 기준이고 거기에서 30도가 우리가 안쪽에 있기 때문에 127.5도 기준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기준점으로 해서 시간을 잡기 때문에 30분이 차이가 나고 30분이 먼저 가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 자연시보다 표준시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명리에서는 이러한 자연시를 쓰기 때문에, 에? 예. 그럼 실제 따질 때는 어떻게 된다? 그만큼을 빼줘야 되는 거지. 먼저 동경이라는 거는 일본의 도쿄가 아니라 동경, 경인데 그게 그 일본의 그 세로로 나고야 시점 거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거기하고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쭉 동서의 폭이 있잖아요, 그렇죠? 앞에서부터 울릉도에서부터 저기 백령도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편차가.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경도에 갈라지는 지점에 중국 같은 데는 더 시차가 더 크겠죠, 그렇죠? 이런 거에 편차가 있어요. 편차가 있어서 딱 그래서 30분을 빼주면 이렇게 만약에 11시에서 1시까지를 오시라고 한다, 정오라고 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11시 반에서 1시 반까지, 11시 반에서 그러니까 정오가 12시인데 30분을 빼면 11시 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30분 차이 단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조정해서 쓴단 말이죠. 특히 이렇게 반영되는 이런 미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러니까 현실의 시간하고의 한 30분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 30분이라고 하는 건 정시는 어디 기준이냐면 경도가 우리나라 청주를 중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폭에서. 청주를 그래서 중심을 딱 그 시간대에 30분 차이의 중심이라고 보고, 이게 청주 중심에서 조금 더 가면 좀 더 빼주는 거지. 만약 서울이 조금 더 밀려있어요. 서울은 그래서 32분 차이가 난다고 얘기를 해요. 저쪽 부산 같은데, 대구 같은 데는 부산은 한 6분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것도 디테일하게는 좀 지역적으로 출생한 지역을 따져준다. 왜냐하면 한 8분에서 10분 정도 차이가 나니까. 지금은 비교적 이런 혼란 상황이 크게 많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거의 다 병원에서 나니까, 병원에서 나면 다 태어난 시간을 기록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밥 먹고 나서 뭐 설거지 할 때쯤, 뭐 소 여물 줄 때쯤, 뭐 이렇게 뭐 다굴 때쯤, 뭐 이렇게 쯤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사주팔자는 내 기둥이 정확하게 확정이 돼야 제대로 운명을 감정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부분 가지고 이렇게 그 어떤 편차들이 좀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딱 정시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그 병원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딱 시를 정하는 거는 그 연월 일까지는 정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시가 되면서 태아가 이렇게 태식 호흡을, 엄마 뱃속에서 호흡을 하던 거를 이렇게 평상 호흡을 하는 딱 그 순간, 그 순간에 그 태아한테 그 에너지가 이렇게 그 딱 이렇게 확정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다 나와서 탯줄 자르고 뭐 이렇게 안 울면 울게 하고 그런 정도 시점을 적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경계시에 딱 걸리면 그 앞 시간으로, 앞에 시간으로 만약에 30분이다라고 하면 1시 반이라고 하면 오시도 걸릴 수 있고 미시도 걸릴 수 있는데, 보통은 미시로 확정을 하면, 미시로 이렇게 결정을 하면 거의 이렇게 이제 틀림이 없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시를 볼 때 좀 보정해서 쓴다. 요거만 개념을 이해를 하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뭐 하늘도마뱀이든 도사폼이든 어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를 다운로드를 받고 설정에 들어가면 내가 환경 설정하는 그런 체크하는 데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환산을 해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연하고 월은, 연은 입춘의 절입일, 절입시 기준으로, 그리고 시는 표준시와 자연시의 차이인 이런 보정시 개념으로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대한민국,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주는 이게 어떻게 보면 속지주의예요. 그러니까 그 태어난 땅의, 나라의, 지역의 환경 같은 거지, 여건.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즘은 세계가 글로벌화 돼가지고 외국인들도 많이 봅니다. 한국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외국인하고 국내 사람들이 나가서 외국인하고 같이 친구 되거나 살거나 이런 사람이 있어요. 같이 통해서도 많이 이렇게 봅니다. 보면 그때 그 지역에 그 시간에 그 태어난 출생 시각을 봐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똑같은 거 이제 절입일이라든지 시각이라든지 이런 걸 구분해 가지고 똑같이 그 시간, 그 지역 시간으로 해서 환산을 해서 팔자를 세우시면 된다.
근데 의문점은 남반구에 있는 경우는 조금은 정확할 텐데 우리는 헷갈려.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남반구, 북반구 차이는 뭐가 있냐면 그대로 정하는데요. 조후 같은 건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그거는 감안을 해서 반응을 하는데, 예. 일단 사주를 세울 때는 그런 점을 기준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24절기 다 외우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냥 우리가 이제 요즘도 이렇게 웬만한 달력들 보면 뭐 이렇게 절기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두 개 절기씩은 표시해주는 이런 달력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기준점으로 이렇게 삼으시면 되고, 중간에 거기 제가 표기해 준 것 중에 우리나라에 지금은 이제 비교적 세월이 가면서 거기에 적용받는 세대들 또 띠들이 점점 이제 뒤로 밀려나가는데, 그 무슨 얘기냐면 그 서머타임이라고 해서 일광 절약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때는 시간을 몇 시에서 몇 시까지를 1시간, 뭐 이렇게 2시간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예, 그것도 요즘 어플이 잘 돼 있어서 내가 서머타임 시간을 이렇게 적용을 하겠다라고 체크를 하면 그대로 환산해서 띄워줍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이를테면 감명을 하다 보면 시가 달라지니까 그게 혼동이나 혼란이 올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 제가 명기해드린 그런 부분 좀 유념을 이렇게 좀 하시면 되겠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사주를 세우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방식이고, 특히나 요 월간하고 이제 시간은 월두법, 시두법이라는 게 있어요. 월두법, 시두법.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준점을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천간에 오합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갑기합, 그쵸? 을경합, 그리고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 다섯 글자, 다섯 글자 하면 10글자가 되겠죠, 그쵸? 요런 글자들은 천간 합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합을 하면 이제 합화한다. 합화해서 합한 기운이 바뀌어지는 기운을 화기를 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위한 공식으로 갑기를 하면 화토를 하고, 을경을 하면 을경 화금을 하고, 병신하면 병신 화수를 하고, 그러니까 합수, 합화, 합금, 뭐 합 똑같은 얘기예요. 정임, 합, 목을 하고 무계합, 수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목화토금수 중에 양간, 그러면 천간이 갑에서부터 계까지 쭉 있는데 토 중에서 양간은 뭐가 돼요? 무가 되겠죠. 무. 무토, 그쵸? 무토가 되고 금 중에서 양금은 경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수 중에서 양은 임이 되겠죠. 그쵸? 목 중에서 갑이 되겠죠. 그쵸? 갑이 되고, 예?
화예요, 선생님. 화, 무게 화.
예, 무계합 화, 그쵸? 화면 이렇게 병이 되겠죠. 그쵸? 병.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요 진에 이렇게 화기가 있는데 진월이나 진시에 요 화한 글자들이 붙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갑진년에 진월은 갑진년이니까 이건 연에도 붙이고 일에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갑진년이니까 갑하면 뭐예요? 갑기합 토가 되겠지. 기년이 돼도 그 전에 기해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기년이에도 기갑 토가 되겠죠, 그럼? 그죠? 토 중에 그러면 뭐예요? 토 중에 양은 무잖아요, 그죠? 그 공식이에요. 그 진은 진년, 진월하고 진시에는 이렇게 갑년, 기년, 갑일, 기일은 뭐가 붙게 돼 있어요? 무가 붙게 돼 있어, 무가. 무가 붙으니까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갑술 붙었잖아, 그쵸? 갑술. 이런 식으로 공식으로 돼 있습니다. 공식으로. 그 전에는 1월, 여기에 1월, 2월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그쵸? 정월하고 2월 같은 경우는 그 전이겠지. 무인, 기묘, 무인년, 무인, 아니, 그러니까, 그쵸? 무인이 아니라 병인, 정묘월이겠지. 병인, 정묘, 무진 이렇게 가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12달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12달이. 예. 그러니까 이게 나머지도 어때요? 다 똑같아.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이렇게 돌아가고, 단 요 월주는 인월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신은 언제부터 시작을 해요? 신은 자시에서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자시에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똑같이 여기도 예를 들어 똑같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을경합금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경진시가 되지. 진시는 경진, 신사, 임오, 계미시가 되겠죠. 그렇죠? 계미시. 예, 예. 그리고 계미, 예, 뭐 해서 쭉 이렇게.